성재이다. 오늘은 명령어에서 4화가 들어왔습니다. 우후후. 예전에는 command block을 다 했었죠. 그때가 3화였었죠. 오늘 이제 제가 그때 말했었죠. 반벽. 오늘은 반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반벽을 해볼 겁니다. 반벽을 만들려면은 여기서 아무것도 안 팔거든요. 그래서 명령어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잠깐만요. 이거 좀 가다 놓고. 와, 안 돼! 야, 안 돼! 어쩔 수 없고요. 이게 지금 저는 지금 모바일이거든요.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라 모바일이에요. 모바일. 오야, 골렘 싸우고 난리 났다. 오늘 그리고 이제 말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먼저 들어주세요. 고 하고 하고 아니야. 고 띄우고 자기 이름을 말해주세요. 이름을 쓰면 돼요. O S 전 이겁니다. 저랑 똑같은 거 해도 돼요. 어차피 됩니다. 딱 저도 잘 모르겠네. 딱 잠깐만요. <laughs> 예, 깜빡했네. 죄송합니다. L V V. 아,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아라비아 하고 딱 오 하고 B B A A 소문자 예 F F 맞나? 고 몰라. 이게 L인가? 모르겠다. 이게 E 이거 얘가 F 이렇게 치고면 반병이 들어가요. 반병은 뭐냐면 알려드릴게요. 그거는요.
이게 되게 신기한데 이게 들고 있잖아요. 떼면은 짜란 사라지고 못 들어가게 이렇게 못 들어갑니다. 짜란 못 들어가죠. 이거를 들고 있어야만 있게 되고 이게 안 들고 있으면 그냥 떼지고. 근데 서바이벌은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하고 들어도 안 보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나 무서워. 평화로운 서바이벌 했죠? 안 보이지? 네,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이걸 꺼내면은 보입니다. 와, 미스터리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딱딱 딱딱 딱 딱 딱 딱 딱 궁금했던 건데. 딱딱딱딱딱딱딱. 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봐도 돼요. 그럼 빠부. 저 스킨은 이렇습니다. 나 남자인데 여자 스킨이야. 자, 빠부 하겠습니다. 빠부. 리우 리우.